자, 오늘도 신나게 가봅시다. 코인네임 이 대표입니다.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1월 26일 수요일 오후 3시 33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어느덧 11월도 거의 다 끝나가면서 연말을 향해 가고 있는 시장입니다. 그래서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더욱더 여러분들 집중해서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을 저점 매집하면서 수익을 지속적으로 쌓아가야 하는데요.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오늘의 급등 직전 종목도 빠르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가고 있는 제 계좌 수익률부터 인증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보유 자산은 여전히 60억 위쪽으로 순항 중이고요. 총 평가손익은 1억 5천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유 종목들은 위쪽부터 지금 뭐 엑스알피, 아발란체, 솔라나, 도지코인 전부 다 양전하면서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죠. 최근에 타점 잡아드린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, 제로지, 그리고 뭐 칼데라, 모나드 등등 너무나도 좋은 수익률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, 제로지, 보합권 외에는 전부 다 수익 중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단기 순환 종목들의 수익률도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어요. 그런데 최근 발생했던 강한 조정으로 계좌가 손실로 음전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 본인이 지금 수익보다 손실이 커진 상황이라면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현물 정보방 입장해 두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계좌가 음전으로 돌아섰을지언정 아직은 괜찮은 상황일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실시간 정보방은요, 언제나 영상보다 빠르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잡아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꾸준한 단기 수익 저와 함께 이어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단기적으로 추천드릴 코인은요, 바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에요. 자, 결론부터 제가 말씀드리자면요, 폭등 직전 최고의 눌림목 구간입니다. 제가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요, 지난달 중순까지 200원 매물대와 235원 매물대 사이에서 굉장히 긴 박스권 횡보를 이어져 왔죠. 그러다가 막대한 거래량이 유입이 되면서 단숨에 235원 매물대 저항대와 그리고 275원을 넘어서 340원까지의 폭등이 이어졌는데, 캔들의 몸통이 돌파에 실패하면서 재차 조정의 흐름이 12월 31일 요 말일까지 이어져 왔습니다. 이렇게. 그렇죠. 하지만 이때 잘 보셔야 하는 게, 물량 매집 이후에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가 아니라 뚜렷한 매도세 없이 가격이 크게 빠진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 이어졌던 겁니다. 이 말은 곧 세력들이 요 매집한 물량들을 여전히 275원과 340원 사이에서 밀집되어 있다라는 거죠. 그렇게 가격에 대한 조정의 흐름이 이어지면서 10월 30일 날 찍었던 요 저점이 수개월간 저항으로 작용했던 요 230원이죠. 여기 저항이죠. 저항으로 작용했던 요 구간에서 이제 지지로 전환이 되면서 재차 retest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. 10월 중순에 이 235원을 완벽하게 돌파한 이후 강한 저항대에서 지지로 손바뀜 되면서 계속적인 이런 하락을 완벽하게 막아줬던 겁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전과는 다르게 거래량이 조금씩 유입이 되면서 이번 달에도 지난달처럼 요 340원 매물대 돌파를 향한 요 돌파 테스트가 지속적으로 이어졌는데요. 그만큼 요 340원 구간을 돌파하려는 상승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단서죠. 이후에 11월 11일 다시금 가짜 하락이 또 한번 나와주면서 조정이 이어지기는 했지만 이번에는 235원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하락하기도 전에 아래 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다시금 반등세가 이어져 오고 있죠. 그만큼 이 아래쪽에 지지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뀐 된 요 가격대 부근에서 가격 방어를 잘 해준다. 요런 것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현재 275원 매물대를 돌파해준 이후에 연이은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고요. 마찬가지로 그리고 여기서 이평선들을 좀 보시면요. 지금 5일선과 121선까지 여기 구간까지는 굉장히 완벽한 이평선의 정배열이 고르게 형성이 되면서 강력한 상승세를 좀 뿜어주고 있고, 그리고 5일선이 단기 지지로 좀 작용을 해주고 있어요. 5일선 지지받고 계속적으로 좀 반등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음봉으로 소폭 눌려주고는 있지만 더 눌린다고 할지라도 5일선 부근에서 다시 단기 지지받고 이 340원 부근 돌파 테스트로 이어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의 이 추세대로라면 저항이 상대적으로 약해져 있는 요 340원 구간을 쉽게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고요. 주봉으로 봤을 때 최근에 275원과 340원 사이에서 매집된 요 막대한 양의 물량들까지 소화하게 된다면요. 위쪽에 있는 파란 색깔 이 구간까지도 넘어줄 수 있다. 왜? 이 구간마저도 340원 매물대와 저항으로 작용했죠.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저항을 넘어주면서 두 개의 저항을 돌파해주면서 위쪽 매물대까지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매수 찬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35%나 정도 되는 수익을 지금 가격에서 안정적으로 좀 합리적으로 좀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게 너무나도 좋은 기회죠. 그리고 이제 이런 구간들을 이 매물대는 안정적인 구간입니다. 이 고점을 따라잡으려고 가는 것도 아니고 요때 요때 상승할 때 나왔던 중요한 매물대예요. 요 매물대까지만 저항으로 잡아도 안정적인 수익, 요 구간 넘어주면 그때 이런 고점을 점령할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커지겠죠. 그런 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Basic Attention Token 단기적으로 좀 매수하기 너무 좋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실제 매수에 들어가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큰 수익으로 좀 익절해 볼 예정인데요. 혹시 영상만 보고 매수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필히 고정 댓글에 있는 현물 정보방까지 입장하셔서 추 대응법까지 확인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정보방에 입장하신 후 실시간 타점만 잘 따라오신다면요, 여러분들 이번 연말 확실한 수익 챙겨갈 수 있으실 거예요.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